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칠십팔 세, 운전 경력만 오십 년이 넘는 남자입니다. 저는 젊었을 때부터 자동차를 좋아했습니다. 트럭 몰고 장사도 했고 아이들 태우고 전국 여행도 다녔죠. 저에게 운전은 단순한 이동 수단이 아니라 제 인생의 일부였습니다. 그런데 요즘 들어 아들 녀석이 자꾸 저한테 아버지, 이제 운전 그만하세요 라고 합니다. 처음에는 농담인 줄 알았죠. 이야, 내 아버지가 아직 눈도 밝고 팔힘도 좋다. 괜찮다. 이렇게 웃어 넘겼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저녁 아들이 진지하게 말을 꺼냈습니다.
아버지, 지난번에 신호 위반하신 거 기억나세요? 그리고 골목에서 브레이크 늦게 밟으신 거, 그거 정말 위험했어요.
저는 순간 기분이 확 상했습니다. 평생 사고 한 번 없었고 제 운전 실력에 자부심이 있었거든요. 야, 나도 순간 실수할 수 있는 거지. 젊은 사람들도 사고 내잖아. 그런데 아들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버지는 나이 때문에 반응 속도가 느려질 수밖에 없어요. 저는 아버지 다치실까봐 그리고 다른 사람 다치게 할까봐 무섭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 한쪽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나이, 그 단어가 참 서글프더군요. 며칠 후 혼자 운전해서 장을 보고 오는데 신호등이 초록에서 노란색으로 바뀌었을 때 예전 같으면 그냥 지나갔을 텐데 순간 발이 멈칫했습니다. 뒤에서 경적 소리가 울렸고 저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아들 말이 틀린 게 아니었구나. 그래도 운전을 놓는 건 쉽지 않았습니다. 차를 팔면 장 보러 가는 것도 병원 가는 것도 다 남한테 부탁해야 하니까요. 자유를 잃는 느낌이었죠. 그러던 어느 날 동네에서 소문이 났습니다. 평소 알고 지내던 팔십 세 어르신이 운전 중 실수로 인도를 덮쳤다는 거예요. 다행히 큰 부상은 없었지만 그분은 충격을 받아 스스로 운전을 접었다고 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밤에 혼자 주차장에 내려갔습니다. 차 앞에 서서 한참을 바라봤습니다. 수십 년간 저와 함께 했던 제 차.
그 순간 제 마음이 이상하게도 편해졌습니다. 다음 날 아들한테 전화를 했죠. 그래, 내 말이 맞다. 차는 내가 팔아라. 아들이 잠시 말을 잇지 못하다가 조용히 고맙습니다라고 하더군요. 운전은 놓았지만 저는 여전히 제 인생의 운전석에 앉아 있습니다. 다만 앞으로는 제 안전벨트를 더 단단히 매는 방법을 택했을 뿐입니다.
안녕하세요. 채널 관리자입니다. 오늘은 노부모 운전 문제에 관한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사랑하는 가족의 안전과 자존심 사이에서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함께 생각해보고 주변 분들과도 이야기 나눠보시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안전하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